어이구. 다 기름을 먼저 넣어야겠다. 오늘 저기 대청호 갈 거야, 대청호. 응?
대청호 강릉?
아니, 청주. 충청북도 청주. 청주에 있는 대청호. 거기에 이제 피반령이란 고개도 넘어갈 거고, 그 주변까지는 한 3시간 20분 걸리네. 주변까지는 지금부터 한 3시간 20분. 우리 왜 이승만 뭐 별장 있었잖아, 저기 고성에.
아, 그래서 청남대야?
그런 것처럼, 전두환이겠다. 이승만은 거기에 있으니까, 화진포에 있으니까.
별장에.
거기에 별장 있으니까. 아, 봅시다. 봅시다. 얼마나 될까. 주유하는 순간, 7시 10분. 어? 우리는 초입까지 3시간 3분, 142km, 3시간 3분, 142km. 오늘 한 400km 타겠다. 400km. 갑니다. 오늘도 오토바이 많이 가겠네.
아,
왕복이 400km 조금 안 되니까 왔다 갔다 한방주유에 왔다 갔다 되네요. 아주 좋아.
속초 갔다 오는 시간이네, 거리네.
그렇지. 속초 갔다 오는 거리야. 속초보다 조금 멀 수도 있고, 아, 속초보다 가깝겠다. 야, 끝내주는구만. 뭐야, 뭐야. 안양 판교로입니다. 안양 판교로. 동백 지하차도. 동백까지는 그래도 50분 걸렸어. 양지 IC 사거리 진천 쪽으로. 일단 진천까지 한 40분 정도 달려야 되는데, 너 잠깐 서야 되잖아. 야, 1, 2 가면 쓸 데가 없을 텐데. 날이야, 추워질 것 같으면 말해.
아,
아따, 좋다. 아, 냄새가 안 좋다, 그지?
아,
아, 냄새 그지가 않네. 빵 어때, 빵? 좀 보이냐?
안약 필요하면 얘기해.
아니야, 아니야, 됐어. 갑시다. 거의 50km를 직진으로 왔습니다. 어? 나리야, 50km를 직진으로 왔어.
아.
진천 터널입니다. 통과. 터널 통과. 청주 들어왔는데 9시네.
그렇지. 지금 청주 들어왔습니다. 청주. 아니, 공원 이름이 대머리 공원이야.
어디가?
저기, 왼쪽에.
그러네.
청주의 대머리 공원. 여기서 좌회전.
그리고
대머리 공원. 그리고 여기서 좌회전 하면은 곧 대청호다. 청남대 방향. 상장 삼거리. 아, 피반령이 일리 올라가는 것 같은데. 보자, 한번 여기서. 가보자, 청남대로. 청남대 7.5km인가?
아까 7km 써 있었어.
7km? 거기 보니까 입장료 주고 들어가는 건가 보더라고. 그래도 와보긴 와보네. 청남대를 한번 와봐야지, 와봐야지 하면서 이제서 한번 와보는구만. 여기 문이 있다. 그지? 옛날에 쓰던 문인가 봐.
어, 그러네.
청남대 시절에 호수길. 청남대 백합나무? 백합나무 호수길?
백합나무가 있나 보다. 거기 다 백합나무인가 보다.
백합나무. 길 좋다, 여기. 저 문 들어오고 나서 조경을 이렇게 했나 보다. 그지?
어, 그러네.
맞네. 그지? 저 문을 들어오고 나니까 이 조경수가 좋네. 가로수가 좋아. 봅시다. 어이구. 나무들이 좋구만. 어허. 바로 옆이 대청호. 이거 안 보이네. 나무 때문에 우거져서.
보이네.
보여?
사이사이 뭐야.
차들만 없었으면 재밌게 달렸을 것 같은데. 진짜 곳곳에 전망대가 있다. 저쪽에도 보니까. 이 오른쪽에 여기. 계속 곳곳에 있구만. 이게 이제 막다른 길이야. 청남대까지 들어가면은. 나가는 길이 없고 다시 일리 돌아와야 돼. 야, 여기 걸으면 되게 좋겠다. 공기가 좋다, 근데 여기. 상쾌하지?
그러게. 어, 나무 많아서.
그러니까 나무가 많아서 그런가 진짜 상쾌하네, 공기가. 잘 들어온 것 같아.
어, 잘해놨네.
잘해놨네.
커피 마시러 가기 좋겠다.
문이 두 개가 있네, 그지? 하나가 더 있네. 이제 다 달았나 보다.
야, 쳐들어올까 봐.
<laughs>
당황하겠는데.
청남대 환영합니다.
할머니 몇 개예요?
임시매표소 운영 중 주차장으로 내려가세요. 어이구. 예, 예.
끝까지 가래?
끝까지 가서 오른쪽? 어디다 대면 돼요? 오른쪽이요? 일단 내려볼래?
예.
두 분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맞습니다. 예. 이거 시원하다, 여긴. 덥지 않아서 좋네. 여기다 돈을 좀 썼구만.
연꽃이 다
그러네. 어이씨. 아, 해가 덥다. 해가 더워.
에쿠스야. 저거는 뭐 줄, 요렇게 되는구나.
그래, 거기 돈 받잖아.
여기 잘 해놨네. 여기서 뭐 도시락 같은 거 까먹으면 맛있겠다, 야. 청남대.
길이 엄청 꼬불꼬불거리네. 아까 그 길이 관리가 잘 된 길이야. 그 청남대 들어가는 길이. 여기 또,
편안히 좋다.
여기 포장되어 있네, 여기. 호수 둘레가 꽤 길어. 꽤. 아까 78km인가 나오더라고. 호수 둘레가. 야, 앞에 완전 꼬불랑이다. 이거 뭐야, 씨. 길이 춤춘다, 길이 춤춰. 이거 뭐 뱅길도 아니고 지렁이가 꼬여있는 것 같네. 오, 높다, 여기. 높네.
대청호
아니야, 아니야. 지금 대청호라니까 이게. 지금 겉으로 돌고 있는 거야, 지금. 50km 더 가야 돼요, 50km를. 50km. 이 길은 지루할 틈이 없네. 계속 꼬여 있어가지고. 직선보다 곡선이 더 많으니까.
되게 커요.
커. 아, 죽이네. 코너는 재밌다, 되게, 여기. 대청호 코너 재밌네. 진짜. 죽이네. 뭐냐, 이거는. 무슨 대교야? 그죠? 어이구, 야, 처음 와가지고, 씨, 점프해야 돼.
와,
야, 좋다. 천천히 가볼까? 아, 좋다.
크다.
좋네. 야, 무슨 산속 한가운데 호수가 있는 것 같냐? 좋다.
다 산이야, 그냥.
그러니까, 사막이 산이야. 멋있네, 여기. 끝내주네.
그러네.
끝내주네. 야, 어떻게 다 이 나무 숲으로 가냐, 다 길이, 그지? 다 이렇게 나무가 오, 온다! 야, 많이 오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와, 재밌겠구만. 아니, 이 길이 너무 재밌어. 이 길이, 와, 최근에 탄 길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것 같다. 어? 진짜. 재밌네, 길이. 지루할 틈이 없네, 길이. 어따, 커브 심하다, 여기.
또 올라간다. 야, 여기 뭐 올라갔다 내렸다 한다. 여기 많이 오네, 바이크. 안녕하십니까? 예. 파이팅, 예. 많이 오는구만. 아, 저 용달차도 제낀다. 저 용달차도 제껴. 아니, 좀 붙어서 가든가 좀 제끼라고, 안 그냐? 나 좀 제끼라고 하고 붙어서 가야지. 아유, 진짜.
아니라
아, 완전 꼬부랑꼬부랑이네.
딱
얘는 좀 달리긴 하네.
그러면은 다니지.
그렇지. 여기 카페 같은 것도 많이 있네, 이쪽에. 안녕하세요. 예.
라면 냄새 난다.
아이, 드라이브 코스 좋아요. 저 양반은 빨리 가네. 급한가 보다. 누군가가 배가 고프든가, 똥이 매렵다든가.
바쁘네, 바빠.
야씨, 빨로, 빨로. 나보다 바쁜 사람 같아.
그러니까,
전기차야, 전기차. 코너링은 좋네. 아, 앞에 막혔네, 어차피. 이 사람이 그래도 다 따라왔다, 야. 너 다 제끼는 거 아니야, 이 차가? <laughs> 예, 밥 먹는 데까지 11km. 아유, 밥 먹자, 배고프다. 아. 저 다리 걷는다, 우리. 그러면 끝나는 것 같아. 가자. 충청북도, 충청북도는 아까도 충청북도 아니었어? 청주.
충남이었잖아.
아까 충남이었어? 충북이었지.
아, 충북이었구나.
그지. 아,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간다. 밥 먹으러, 복귀가 아니라 밥 먹으러 가는 거요. 네, 대청터널. 죽인다, 앞에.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와, 오줌을 아주 편안하게 싸시는구만, 아저씨가.
어, 오줌 싸는 거였어?
아이, 그럼 아주 먼 산 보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싸야 돼, 싸려면.
원상 보고 있으니까 몰라.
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 문의 터널, 문의 터널. 지나갑니다. 밥 먹으러 갑니다.
여기는 어떤가요? 이런 데도 밥집들이 있네. 일부러 찾아와서 먹어야겠구만, 여기는. 그지?
아,
하레이가 있네? 홍콩 반점 왔나?
나와.
저 밥집이 또 이쪽에 와 있나? 여기 있다, 청남집. 아, 기다린다. 야, 줄 서서 기다린다. 큰일 났다. 여기야. 아, 줄 서서 기다리는데?
네.
야, 기다린다, 씨.
드릴게.
응.
그래, 가야지.
아이씨, 아까 왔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나 보다.
왔어도 있었겠지.
응? 일단 뽑아놔, 나리야. 그러니까 아주 좋아. 네, 카페 미관까지는 7.4km 남았고 5분으로 도착. 이제 오늘 계획적으로 된 게 하나도 없으니까, 아, 요거만 좀 계획적으로 한번 가보자. 저기, 그지, 나리야?
어디야, 어디?
오른쪽.
아,
저기, 그지, 앞에. 1시 방향. 여기로 들어가나? 여기로 들어가나 보다.
아, 왜 저, 입구가, 여기 있네, 바로.
그러니까.
연결돼 있네. 일로 들어가네.
여기 차가 없지?
차가? 어? 안 써있어? 카페 비건 해놓고서?
내려?
아, 맞네. 이랬다.
그러니까.
아, 뭐야, 안 힘들게 왔네. 안 뜨거워서.
머리씩 묶어야겠다.
왜? 머리 풀렸어?
머리 다 풀렸어.
가서 정리하자.
그래, 가자. 아, 일리 들어가는구나. 아, 이거 앞으로 대놨구나, 차를. 시원할 것 같다. 응. 너무 좋다, 야. 냄새 좋네. 먹어봐, 이거. 아니, 이게 맛있네.
눈꽃 빙수.
응. 맛있어. 맛이 쌀데 없는 맛이 안 나고. 그지?
5,500원.
응? 이거 5,500원이야?
5,500원.
근데 빙수 맛있네.
맛있다.
응. 아니, 빙수 탁월한 선택이다.
쓰잘데기 없는 맛.
탁월한 선택이야. 지금 막 갈증도 나고 막 아까 먹은 것도 먹은 것 같지도 않고.
음, 맞아. 맞다.
음. 되게 맛있네. 아니, 얼음이 씹히는 맛도 안 나네. 아, 양은 적네.
커피랑 또 어울려.
양은 적어. 두 개인가? 아, 근데 맛있네. 어. 뭐야 이거? 야, 머리가 씨. 어? 야, 참새도 들어가 있는데 저기? 저 참새 들어가 있다. 쟤는 어디로 들어간 거야? 쟤는, 야, 쟤가 제일 잘 날아다니네. 닭인데? 닭이지? 야, 씨, 닭인데 쌀벌하게 생겼네. 가자. 오토바이들 막 지나가네.
어떡할래?
근데 나가는 곳은 절로 돼 있어?
몰라.
길이 있나 보네.
몰라.
여기 시그니처가 방초리 커피인데 왜 방초리가 있던 여기가 방초리인가 봐.
어, 그래? 그래, 그래.
지역이 이름.
어, 어허. 그래.
방초천이래 저기도 방초.
오케이, 오케이. 어, 냄새, 씨. 냄새 여전하네, 아까 아침이랑.
<laughs>
어,
그래도 햇볕을 받아서 좀 소독됐을 거야.
야, 어. 그러니까. 일단 집까지 78km 뿐이 안 남았다. 2시간 30분.
네.
바지런히 가자. 아, 한 5시 반까지 도착하자. 5시 반까지.
아, 그래도 엉덩이도 편하고 좋네.
그러니까 지금 피로도가 다 사라졌어.
알 수 있어.
어, 오, 좋다. 어, 시원해. 온몸으로 맞네, 바람을. 어, 시원해.